그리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아멘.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주니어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주니어 워십에 왜 싸우냐? 왜 싸워요? 시은이 왜 싸워요? 왜 싸워요? 왜 싸워? 예, 싸우는 거 아니죠? 예, 우리 주니어 워십 시그니처 인사 한번 크게 외쳐보고 우리의 마음을 말씀 속에 또 하나님 앞에 집중시켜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아니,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자, 하나, 둘, 셋! 샬롬! 네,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흘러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목소리. 소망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9편 105절 한 구절 말씀입니다. 우리 짧은 말씀이니까요, 전도사님이랑 함께 한 목소리로 저 일부 예배를 드리는 어른들이 깜짝 놀랄 수 있도록 큰 목소리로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내 길에 빛입니다. 아멘. 이어서 우리 제목도 크게 선포해 봅시다. 시작! 네, 오늘은 말씀, 처음 사는 인생 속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말씀, 성경이라고 하는 주제로 메시지, 설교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내용 기억하십니까? 네, 그래서 잠깐 복습 시간. <laughs> 복습을 해보자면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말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재미없고 지루하고 또 어렵기만 한 그 성경, 어렵기만 한 성경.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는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뭐를 통해서만요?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나누었었는데, 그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포함해서 우리 모두의 인생의 해답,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답, 모든 문제의 해답은 바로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라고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목적이다. 목적이 되며 우리는 그 목적을 위해서 무엇을 읽어야 한다?
말씀, 성경을 읽어야 한다라고 지난주에 나누었었는데, 처음 듣는 것 같죠? 처음 듣는 것 같은, 언제 그런 얘기를 했었죠? 라는 표정이 저를 굉장히 당황시키게 하는데, 너무 큰 은혜가 임해서 감동을 받은 표정으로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바로 이 내용, 조금 전에 이 내용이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의 내용이었는데, 바로 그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첫 번째 이유였어요. 첫 번째 이유였고, 오늘은 이어서 우리가 성경을 왜 읽어야 하느냐, 성경을 읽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미나리라고 하는 영화 아십니까? 미나리? 예, 맞아요. 그 영화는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2, 3년 전쯤에 개봉을 한 영화로 알고 있는데, 뭐랄까 굉장히 잔잔한 스타일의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통해서 무려 아카데미 여우 조연상을 받은 굉장히 큰 상이거든요. 배우로서는 엄청난 영광의 상을 받은 우리나라의 한 배우가 있습니다. 예, 할머니 맞아요. 바로 윤여정. 예, 윤여정이라고 하는 이제 배우인데요. 이분은요, 나이가 1947년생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나이로 이미 70이 훌쩍 넘은 노년의 배우입니다. 노년의 배우인데, 이 윤여정 씨가 예전에 꽃보다 누나라고 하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우리나라의 여배우들이 모여서 여행을 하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윤여정 씨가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인터뷰를 했던 내용이 아주 이슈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에서 윤여정 씨가 이러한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이야기인지 잘 들어보세요. 60살이 되어도 인생은 몰라요. 60살이 되어도 인생은 몰라요. 나도 처음 살아보는 거잖아. 나 67살 처음이야. 이러한 이야기를 윤여정 씨가 했는데, 이러한 인터뷰 내용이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의 크게 공감을 사는 내용이 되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윤여정 씨, 이 배우의 말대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 또한 우리 모두의 인생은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 다 처음입니다. 이것은 저도 전도사님도 마찬가지고요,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이 중에 나는 두 번째 인생입니다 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볼까요? 당장 병원에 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처음 사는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 말을 왜 했냐면요. 바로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중 그 누구도 두 번째 인생을 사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한다. 우리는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말씀이, 성경이 필요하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몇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러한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성경을 마치 인생의 지도와도 같다. 성경은 인생의 지도와도 같다라는 비유를 들어서 성경을 종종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운전을 할 일이 없죠? 예, 운전을 할 일이 없지만 전도사님은 운전을 할 때 특히나 낯선 곳을 가거나 처음 가는 곳을 갈 때에 진짜 이 내비게이션, 무조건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없으면 큰일 나요. 없으면 정말 큰일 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전데, 이렇듯이 제가 운전을 할 때 처음 가는 길을 갈 때 어떠한 낯선 길을 갈 때에 지도 혹은 이 내비게이션이 반드시 필요하듯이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 또한, 오늘 우리 모두의 인생 또한, 우리 모두는 다 처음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처음으로 유치원을, 어린이집을 갔었고, 또 처음으로 초등학교에 갔고, 또 앞으로 처음으로 어딜 가겠죠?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서 시험도 보게 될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처음으로 직장 생활도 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일도 더 나아가서는요, 우리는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겪게 될 그 죽음까지도 모두 다 처음일 예정입니다. 그렇죠? 그렇다 보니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모르는 것이 당연하다. 당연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모르는 것이 투성이일 수밖에 있다, 없다, 없다, 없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 제가 장담하건대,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지? 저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러한 고민 속에 100% 완전한 정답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이 자리에, 아니 이 땅에 단 한 명도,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에 아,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 건가? 내가 올바르게 가고 있는 건가?
정답을 몰라서 두렵고 헷갈리고 걱정이 생기기 마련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두렵고 걱정이 많고 헷갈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전도사님을 따라해 봅시다. 성경! 네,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오늘 본문 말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발에 등불이며 내 길에 빛입니다. 아멘. 이 본문 말씀, 여러분, 이 시편의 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기록한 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이 우리의 길을 비춰주는 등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앞이 너무나 캄캄해서 앞이 보이지도 않는, 한 걸음을 내딛기도 무섭고 두려운 그러한 인생의 길에서 바로 이 성경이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을 비춰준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제가 수년 전에 전도사님이 예전에 몽골이라고 하는 나라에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었어요. 이제 몽골에 있는 어떤 작은 마을의 시골 교회에서 이제 저와 함께 갔었던 선교팀이 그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대신 진행해주는 그러한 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전과 오후 시간에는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막 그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그 동네에 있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은 또래 친구들과 뭐 청소년, 더 나아가 청년들을 만나고 뭐 body, 뭐 페이스 페인팅, 뭐 이것저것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하면서 막 전도도 하고, 그렇게 우리가 진행하는 여름 성경학교에 데리고 오기 위해서 막 준비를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 친구들을 초청하는 시간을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저녁을 먹고, 저녁 시간이 돼서 저녁을 먹고 이제 뭐 각 팀별로 오늘 하루 뭐 어땠나 라고 하는 그러한 팀 모임 회의를 잠깐 하고 조금 이제 개인 정비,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지고 나면 이제는 씻고 잠자리에 들어야 하는 이제 시간이 됐었는데, 여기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제가 있었던 그 작은 시골 마을에서는요, 내 몸을 씻을 수 있는 샤워장이 단 한 곳밖에 없었습니다.
뭐 샤워장뿐만 아니라 제가 머물렀던 교회는요, 여러분들 경험을 해봤는지 모르겠는데 옛날 시골에 뭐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가면 뭔가 화장실이라기도 하기 애매한, 그냥 뭐 벽을 쳐놓고 가운데만 덩그러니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은 푸세식 화장실이라고, 재래식 화장실이라고 있었는데 그 교회 화장실도 그러한 화장실이 전부였어요. 그래서 뭐 화장실뿐만이 아니라 뭐 아침에 간단히 세수를 하는 것조차 어려워서 냄비에 물을 받아다가 교회 앞 마당에서 막 세수를 하고 머리를 감아야 하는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상상할 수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선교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 하루 종일 그 뜨거운 날씨에 하루 종일 뭐 전도를 하겠다고 열심히 열심히 동네를 돌아다녔는데 사람이 이제 좀 씻어야, 땀도 흘리고 막 모래 바람도 맞고 했으니까 좀 씻어야 개운하게 잠을 잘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녁이 되고 밥을 먹고 팀별로 뭐 회의를 하고 그러고 나면 정확하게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대략 한 밤 9시 정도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샤워를 하러 갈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가지고 샤워를 하기 위해 뭐 원정을 떠났습니다. 제가 있었던 교회에서 그 샤워장까지의 거리가 한 15분 정도 걸어야 됐었는데, 문제는 정말 시골 마을이다 보니까 그 밤에 인적도 드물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흔하디 흔한 가로등도 없고, 아 진짜 제가 생각해보면요, 그 어두운 시골길에서 주인도 없는 커다란 들개를 만났을 때의 그 기분 정말 무섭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샤워를 하기 위해, 예나 표정이 너무 무서워 겁에 질리는 표정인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아니래요. 아무튼 그렇게 샤워를 하기 위해서 길을 나섰는데 저희가 갔었던 그 현지 교회의 담임 목사님께서 주신 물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솔직히 그거 말고는 에이씨 뭐 이런 걸 주나 무시했거든요. 근데 그 어두운 밤에 그 막 길을 가다 보니까 그게 필요할 때가 있었더라고요. 뭐냐면요, 바로 손전등이었습니다. 손전등. 손전등. 뭐 그 흔한 여러분 밝은 LED 조명도 아니었고요. 그냥 건전지 하나 넣으면 버튼 하나 누르면 나오는 그 노란색 불빛의 손전등. 여러분 그런데 참 신기한 게 그 별거 아닌 손전등 하나가 있으니까 그 어두운 길을 가는데 뭔가 마음이 한결 놓이고 마음이 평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두운 밤에 샤워장을 갈 때도 그렇고, 샤워를 마치고 다시 교회 숙소에 돌아올 때도 그렇고, 길은 어두웠지만 이 손전등이 있으니 헤매지도 않고 두렵지 않게 잘 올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저의 이 짧은 이야기 속에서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이 시편 말씀, 이 본문 말씀의 저자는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얘들아, 너희의 처음 사는 인생, 그 처음 사는 인생의 길을 비춰주는 손전등이 있다. 너희가 다른 길로 엇나가지 않게끔 처음 사는 너희의 인생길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등불이 있어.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야, 성경이야 라고 오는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긴 인생을 살아온 것은 아니지만요, 지금까지 이 사역이라고 하는 것을 해오면서 여러분들과 같은 초등학생뿐만이 아니라 청소년 혹은 청년들까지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보통은 10명이면 8명에서 9명의 사람들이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모습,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말들을 자주 듣게 되고 보게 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나는 어떠한 길을 가야 하지? 나는 어떠한 학교를 가고 나는 어떠한 직업을 선택해야 하지? 등등. 이것은 저도 그렇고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또한 가지고 있는 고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고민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혹시라도 내가 잘못된 길을 선택하게 되면 그땐 어떡하지? 라고 하는 막연한 걱정과 두려움이 우리들 이 마음속에는 항상 어딘가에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뭐 내가 가고자 하는 길, 나의 진로를 정했어. 여러분들의 진로를 정했어요. 그럼 그걸로 그 고민이 끝이 날까요? 네, 아닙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나는 어떠한 직장에 들어가야 하지? 나의 노후는 어떻게 대책을 해야 하지? 나는 앞으로 어떠한 사람을 만나야 하고 더 나아가 나의 자녀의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하지? 등등. 우리에게는 우리가 앞으로 처음 만나야 하는 문제들이 산더미들과 같이 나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요, 그러한 문제들로 인해 닥쳐오는 걱정과 두려움, 그러한 걱정과 두려움, 처음 사는 인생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하고 없애기 위해 용하다는 점집에 가기도 합니다. 용하다는 점집에 가기도 하고요. 부적이라고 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그 종이 쪼가리를 의지한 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 불안한 미래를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 욜로, 뭔지 알아요 여러분? 욜로, 한 번뿐인 인생 그냥 즐겨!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만 살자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는 불확실하고 그 불안한 미래를 위해 이 오늘이라고 하는 소중한 시간은 그냥 포기를 해버리고 오로지 미래를 준비하는 데에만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인생을 전부 다 바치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모습을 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모습은 달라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처음 사는 인생이에요. 똑같이 처음 사는 인생이지만 우리는 용하다고 소문난 점집을 찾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에라이, 미래는 무슨 그냥 오늘을 즐겨! 오늘만 살아! 이렇게 말할 필요도 우리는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미래를 위해 오늘, 지금이라고 하는 이 소중한 시간과 삶을 포기할 이유도 없습니다. 왜요? 왜 그럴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지금 당장 내가 내딛고 지금 당장 내가 걸어가야 할 그 한 발자국을 비춰주고 그 한 발자국을 인도해주는 등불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수년 전에 이 캄캄한 몽골 시골 마을길을 지나다닐 때에 내 한 발자국 앞을 비춰주는 그 손전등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놓이고 막연한 두려움이 사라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여러분들에게는 성경이라고 하는 등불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요? 성경이라고 하는 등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도 두려워할 이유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면 한 가지 오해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요, 이 성경은요, 오늘 여러분들의 진로를, 직업을 결정해주는 그러한 신비한 마법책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성경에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학교를 가야 하는지, 어떠한 직장을 가야 하는지, 문제지의 해답지처럼, 문제지의 답안지처럼 그러한 명확한 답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그보다 더 중요한, 그것보다 더 중요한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원리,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방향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어떠한 선택의 기로 앞에 무슨 선택을 해야 하는지 성경에는 그 길이 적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 성경을 읽고 읽는 것을 넘어서 그 성경을 믿기 시작한다면, 오늘 여러분들이 큐티와 말씀 묵상을 통해서 성경이 오늘 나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 오늘 성경이 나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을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하나 적용을 하기 시작한다면요, 우리 모두는 비록 처음 살아가는 인생일지라도, 처음 살아가는 오늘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길에서 이탈하지 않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주어지는 모든 경험들, 모든 시간들은요, 제가 예언할게요. 분명히 처음 경험하는 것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어질 하루하루 또한, 여러분들의 하루하루 또한 우리 모두는 처음 경험하는 시간들이 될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오늘 우리에게는 뭐라고요? 오늘 우리에게는, 저를 따라해봅시다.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가 걸어갈 그 길을 무엇보다 밝게 비춰주는 빛이 있기 때문이다. 아멘. 우리에겐 그 등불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성경. 그게 뭐라고요? 성경. 그 성경 속에서 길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주니어워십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그러한 믿음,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담아서 읽어보길 원하는데요. 이거 읽을 때에 아, 맞아! 성경이 내 발의 등불이고 내 길의 빛이야 라고 하는 믿음을 가득 담아서 다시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이십니까? 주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등불 삼아서 처음 사는 우리의 인생 헤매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처음 사는 인생 속 하나님의 선물, 말씀, 성경, 이 설교의 제목처럼 그 빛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선포했었는데 저를 따라 이렇게 믿음을 담아 선포해봅시다. 책, 책, 책! 너무 작아요. 책, 책, 책! 성경책을 읽읍시다! 아멘. 여러분들 입으로 고백한 겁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주니어 하루 만나 반별로 잘 진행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루에 한 구절씩 말씀을 만나시고 매일매일 큐티 말씀 묵상으로 승리하는 우리 주니어워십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살아갈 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는 저에게 이 말씀이라고 하는 선물을 허락하시고 또 그 말씀을 따라 걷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원리요 방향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한 가지 간절히 바라옵고 소망하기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 두려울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몰라 막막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을 때에 오직 기도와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 그러한 담대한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기도와 말씀 속에 그 해답이 있다는 사실을 그저 머리로만 이해하고 지식으로 쌓는 신앙이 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나의 무릎과 나의 손과 나의 눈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에 비친 그 말씀을 의지하는 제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저의 삶을 빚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시다. 아멘. 여러분들의 발에.